네, 안녕하십니까. 조금 기대되는 날입니다. 네, 저번에 그 문경새재에 갔었었는데요. 네, 문경새재 그 과거길, 네, 그 중에서도 그 한시가 있는 옛길이 있더라고요. 예, 조선시대 그 선현들께서 문경새재를 넘나들며 남겨놓은 한시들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옛길이라 그래요. 네, 한 구절 한 구절 문경새재의 아름다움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네, 첫 번째 등장하는 시가 그 새재라는 시인데요. 예, 목소리는 뭐 좋지 않지만 네, 한번 읽어볼게요. 백두산 너머로 삼천리 달려와 큰 고개 가로질러 칠십골 나눴네. 예부터 제후들 할거할 곳 있었거니 지금까지 그 요새 흔적이 있다네. 짙푸른 봉우리 거듭거듭 솟아있고 눈부신 단풍은 나무마다 아름답다. 공명을 세우기엔 내 힘이 늙었거니 가던 길 멈추고 개인 하늘 볼밖에. 네, 두 번째 시는 그 겨울날 서울 가는 길에 새재를 넘으며, 예, 이런 시네요. 네, 이것도 한번 예, 읽어드릴게요. 새재의 험한 산길 끝이 없는 길, 벼랑길 오솔길로 겨우겨우 지나가네. 차가운 바람은 솔숲을 흔드는데 길손들 종일토록 돌길을 오가네. 시내도 언덕도 하얗게 얼었는데 눈 덮인 칡넝쿨엔 마른 잎 붙어있네. 마침내 똑바로 새재를 벗어나니 서울 쪽 하늘엔 초승달이 걸렸네. 네, 네, 이런 시입니다. 네, 여기 돌다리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여기 옛날부터 있던 아마 길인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과거 보러 가는 선비들이 요 돌다리를 건넜겠죠. 네, 계곡이 잘 보존돼 있고, 예, 아주 물이 깨끗합니다. 네, 풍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네, 요 돌다리를 건너게 되면 예, 나타나는 시가 예, 새재에서 아우에게 이런 제목이에요. 예, 아우에게 무슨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멀어지면 질수록 시름이 더한 것은 늦가을 강가에 이별 뜻이 깊었어라. 필마로 십 년 세월 떠돌았으니 석잔술의 천리길 미련도 없으련만 낙엽은 쓸쓸히 용추에 떨어지고 먹구름 싸늘이 새재에 걸렸구나. 너와 나는 이별은 더욱 맺혀 아프고 꿈속인 듯 고향은 고향 산천 발목을 잡는다. 네, 이런 시네요. 네, 그 다음 시가 그 새재에서 이별을 주다 이런 제목이네요. 네, 이별을 누구한테 줬는가 봐요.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공명은 깨어진 시루와 같고 모였다 흩어지는 뜬구름 같은 것. 이제 나 홀로 산으로 가노라니 푸른 숲 사이로 노을이 진다. 네, 뭔가 좀 예, 서글픈 시네요. 네, 그 다음 시가 그 새재라는 시네요. 네, 한번 읽어볼게요. 푸른 숲속 바위는 켜켜이 쌓여있고 새재는 높이 높이 공중에 솟았으라. 드넓은 세상은 멀고도 아득한데 하늘가 조각구름 기러기 같구나. 서울로 가는 이 길 복잡도 한데 요충지 관문들은 기세도 웅장하다. 필마의 저고리로 몇 번이나 오갔던고 아련한 구비마다 지난 자취 어려있네. 네, 이런 시입니다. 네, 다음은 문경을 지나는 길에 이런 제목이네요. 고개 북쪽엔 추위 아직 매운데 고개 남쪽엔 봄꽃 활짝 피었네. 하늘가라 기후풍토 다를 뿐인데 시절 따라 놀라는 나그네 마음이며 고향 땅엔 봄이 벌써 한창이겠지. 돌아가는 길이라 마음 설렌다. 간절한 마음으로 바람에게 일어나니 만발한 봄꽃을 시샘하지 마소서.
네, 이거는 뭐 고향 가면서 예, 좀 마음이 들떠 있는 그런 예, 시네요. 예, 다음 시는 새재에서 시 두 편, 이런 제목이네요. 새재는 굽이굽이 고갯길이요, 용추는 깊고 깊은 연못이라네. 구름은 산허리를 두르고 아침에 산머리에 빛나네. 어여쁜 새는 산 나무에서 울고 매끈한 물고기 연못에서 뛰네. 저들이야 모두 제 뜻대로 살건만 나는야 갈 길 멀어 석양길로 접어든다. 네, 다음 시는 예, 새재 길목에서 문득 노래하다, 이런 제목이네요. 흐르는 시냇물 뱀처럼 날래고 기이한 봉우리 창검을 세운 듯 찬바람 맞으며 서울로 가는 길 필마는 숨이 차서 헐떡거리네. 네, 요런 시네요. 네, 이제 마지막 시가 하나 남아있네요. 제목은 새재로 가는 길. 산꽁은 꾹꾹꾹 시냇물은 졸졸졸 봄비 맞으며 필마로 돌아오네. 낯선 사람 만나서도 반가운 것은 그 말씨 정령코 내 고향 사람일세. 네, 오늘은 그 문경새재 과거길, 네, 문경새재 옛길이라고 그러기도 하죠. 네, 그 중에서도 그 한시가 있는 옛길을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문경새재에 대한 설명이 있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잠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남에서 한양을 다닐 수 있는 길이 그 조령과 죽령, 죽흥령을 경유하는 그 세 갈래 길이 있었다 그래요. 근데 이제 영남대로인 문경새재는 수많은 선비와 길손들이 왕래를 했는데, 문경의 옛 지명이 문희라 그러는데, 예, 그 뜻을 이제 우리말로 풀이를 하게 되면 기쁜 소식을 듣게 된다, 이런 뜻인가 봐요. 예, 그래서 이제 영남은 물론이고 호남 선비들까지도 굳이 그 먼 길을 돌아서 이 길을 택해서, 예, 한양을 왔다 갔다 했다 그래요. 근데 이제 그 옛날에 그 옛길들이 지금은 다 없어지고 유일하게 그 문경새재에 있는 옛길 하나만 남아있다 그래요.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지금 조곡관, 예, 조곡관이 그 복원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네, 아름답게 잘 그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그 문경새재에 오셔가지고 아름다운 풍경도 보시고, 네, 문경의 그 옛 지명이 문희라 그러니까, 예, 여러분, 예, 가정경제가 어려운 시기에 또 갑자기 또 아, 좋은 소식이 날아들 수도 있으니까 문경새재에 와가지고 관광도 하시고, 예, 좋은 소식도 들으셔가지고 안 되던 일이 술술 풀리는 일이 생겼으면, 예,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여러분과 함께, 예, 문경새재의 그 아름다운 풍경과 시를, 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예, 영상 봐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